예, 오늘 발표가 드디어 났습니다. 지제역 반도체밸리 제일풍경채 이 블록이고요. 오늘 모집 공고가 나서 좀 소개해드리고자 방송을 진행하려고 합니다. 홈페이지 보면서 설명을 드릴 거고요. 지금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네이버에서 이제 지제역 반도체밸리 뭐 제일풍경채 치시면 바로 홈페이지가 나와요. 들어가시면 이렇게 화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이 나오고요. 지금 뭐 앞에 팝업에 보면 뭐 여러 가지 뭐 상품 주는 게 나와요. 그래서 청약하실 분들은 꼭 이거 상품 챙겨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청약하신 분한테는 다 십만 원 상품권 주시는 거고요. 그 다음에 구 일부터 십일 일 사이에 삼 일간 매일 네 시에 모델하우스에 가면 이렇게 추첨 행사를 한다고 하네요. 이렇게 여러 상품들이 많이 있으니까 이것도 꼭 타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여기 좀 보니까 대출받고 이자 받고인데 지금 무이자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제일풍경채 <clears throat> 계약하시는 고객님께는 중도금 금리를 부담 없이 연 일 점 오 퍼센트로 확정을 하실 거고요. 이자를 입주 시 지급하는 특별한 혜택을 상장합니다. 그러니까 무, 무이자는 아닌데 일 점 오 퍼센트로 좀 낮춰서 하고 그거를 또 이제 주겠다, 입주할 때 이런 형식으로 보시니까 무이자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 좀 챙기시면 될 것 같고요. 팝업 또 들어가면 뭐 또 상품권, 상품 준다고 하는 게 있으니까 이런 거 좀 보시면서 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사업 개요부터 설명을 드릴게요. 예, 뭐 지금 가재지구 안에 들어가 있는 겁니다. 가재지구 뒤, 뭐 입지는 뒤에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블로 도시신축공사고 총 세대수가 천백오십이 세대, 팔십사 에이비, 그 다음에 백삼, 그러니까 우리 기준으로 하면 삼십사 평, 그 다음에 사십 한 사 평, 오 평 이 정도 되는 거고요. 전체에서는 지하 이 층부터 지상 이십구 층, 최대 높이가 이십구 층으로 이어집니다. 브랜드 소개는 넘어가고 입지 한번 보-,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지 보시면요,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가 이제 삼성전자 평택 캠퍼스고요. 가재지구가 여기 있어요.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가까이 있습니다. 거의 이렇게 길, 큰 길이 있긴 있지만 이렇게 거의 붙어 있고요. 고덕국제신도시 있고, 어떻게 보면 고덕국제신도시 이 단계 이런 데보다 삼성전자에서는 더 가까워요. 가재지구가요. 위치가. 길도 뚫려갖고 가게 되면 금방 가게 되고요. 지금 이쪽을 확대해서 좀 보시면요. 이 가재지구는 지금 앞-, 크게 아파트 세 개의 블록으로 이어지고요. 이번에 분양하는 게 이 블록입니다. 그리고 이쪽 일 블록, 이 블록, 삼 블록 이렇게 이어지고, 또 좀 확대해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쪽에 이렇게 요 빨간 두디 상가들이 있고, 상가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이 노란색들, 이 노란색들은 이제 단독주택으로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일 블록, 이 블록, 삼 블록 세 개 합쳐서 한 삼천칠백 세대 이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어, 프리미엄 잠깐 설명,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프리미엄은요, 뭐 이 지역에서 다 말하는 걸 프리미엄이라고 얘기를 해요. 삼성반도체 가깝다 설명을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지제역 가깝다, 그 다음에 아주대병원, 브레인시티에 들어오는 아주대병원, 그 다음에 이제 산단에 평택 동부와 고속도로가 예정돼 있다, 뭐 이런 것들, 예, 그 다음에 뭐 카이스트랑 이런 거 들어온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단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단지 설명요. 단지 배치도를 좀 보시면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쪽에 보시면 이쪽이 남쪽이에요. 남쪽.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정남향은 하나도 없고요. 대부분이 남동향, 요, 요런 것들, 요런 것들이 다 이쪽에서 이렇게 view를 보니까 이쪽에서 보는 거죠. 그러니까 남동향이에요. 이쪽이 남이니까 남동향이고요. 이쪽은 남서향인 거죠. 얘네들은요. 이쪽은 남서향. 그러니까 대부분이 보니까 남동향이 거진 구십 퍼센트 이상의 남동향이고 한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가 남서향으로 향은 이렇게 구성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 휴게쉼터, 뭐 어린이 놀이터 이런 것들은 뭐 충분히 구비되어 있는 것 같고, 각 동 사이에는 좀 충분한 공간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에는 이렇게 뭐 사생활 지장받을 정도로 아니고, 이렇게 대신 이런 데는 좀 보이겠네요. 근데 전체적으로 동간 거리는 좀 넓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동호수 배치도는 뭐 간략하게 보시면 이십구 층이 최대고요. 지금 여기에 보시면 이렇게 표시되어 있는 것들 있죠. 여기는 일 층이 없다는 소리라서 요 이 층이 필로티 구조라는 겁니다. 그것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커뮤니티, 커뮤니티 잠깐 봐드릴게요. 커뮤니티 뭐 있는 거 있고 없는 거 없는데 좀 보니까 좀 잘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커뮤니티가 보시면 여기에 있는 게 지금 요 구조고요. 뭐 도서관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거고, 커뮤니티가 여기, 여기, 여기 이렇게 세 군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각각에 보시면 맨 위쪽은 지금 도서관이나 이런 위주로가, 회의실 이런 위주로가 좀 있는 거고요. 이제 중간 라인 쪽에, 이쪽에 중간 라인 쪽에 있는 것들이 골프 연습장, 뭐 헬스장 이런 것들이 있는 거고요. 런드리 카페가 있네요. 빨래방이 있는데 아파트에 빨래방이 필요한가 모르겠는데 뭐 있으면 좋으니까, 예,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요 조그만 공간에 여기 세 번째 요 공간에 보면 <clears throat> 스크린 테니스장, 그 다음에 스크린 야구장. 어, 제가 야구를 좋아해서 그런지 테니스 이런 거는 좀 괜찮네요. 다른 데에서 못 본 커뮤니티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단지 내 영상 같은 것도 다 홈페이지에 있으니까요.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대 안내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지금 타입은 팔십사 에이비, 그 다음에 백삼 이렇게 세 개로 되어 있고요. 팔십사 에이부터 좀 먼저 봐드릴게요. 지금 확장 옵션형으로 좀 봐드리면요. 여기 보시면 여기는 지금 보니까 팔십사 에이비 그 다음에 백삼 다 이렇게 판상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포베이 구조로. 그래서 거진다 뭐 호불호 없이 모두 좋아할 것 같은 그런 타입인 거고요.
안방, 거실, 침실, 침실 이렇게 있었고, 베이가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네 개 돼 있고요. 알파룸이 여기 따로 있고 다용도실도 있고, 부엌에 다용도실이 있는 게 되게 없으면 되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돼, 이게 지금 팔백십사 세대니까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요 팔십사 에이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을 보면요, 비슷해요. 비슷한데 뭐 조금 조금 다른데 어차피 뭐 또 네 개고요. 드레스룸이 좀 이렇게 넓게 있습니다. 드레스룸이 이렇게 넓게 있어갖고 이것도 좋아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팔십사 비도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제명에 이제 백삼, 사십, 한 삼 평에서 오 평 정도 되는 그런 형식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이것도 비슷합니다. 구조는 전체적으로 이제 다 팔십사 타입에서 넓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드레스룸이 이쪽으로 이렇게 길게 있고, 여기 드레스룸이 선택사항이라서 이렇게 드레스룸을 크게 할 수도 있고, 여기를 이제 알파룸으로 이렇게 꾸밀 수도 있고, 이런 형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나머지는 뭐 크게 비슷한 다른 거 없이 이렇게 그런 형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일풍경채가 고덕에서도 이제 입주를 해갖고 저희가 구경을 했는데, 아, 되게 잘 빠졌어요. 고덕 제일풍경채가 저희 쪽에 고덕, 고덕 이, 삼 차 다 이렇게 뭐 팔십사 씨 타입 같은 경우는 인기도 되게 높고 이런 타입이라서 내부는 아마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뭐 세대 안내 영상 이런 것도 있으니까 가능하면 근데 모델하우스를 가셔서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정 시간이 없으다면 홈페이지 내에도 이런 것들을 보실 수가 있으니까 그때 보시면서 뭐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스위치가 있어서 스마트한 생활도 누리실 수 있습니다.
예, 그리고 분양 일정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그럼 다음 공간으로 빨리 가보실까요?
분양 일정입니다. 오늘 말씀하신 대로 오늘 이제 유월 오일 입주자 공고가 났습니다. 입주자 공고가 난 게 중요한 게 뭐냐면, 여기 이제 그 청약을 하려면 청약통장에 어느 정도 일 순위, 이 순위에 대해서 금액이 필요한데, 그 금액이 있는 기준, 그 다음에 뭐 주소 기준 이런 게 이날로 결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오 일 기준으로 팔십사 타입을 쓰려면 청약통장에 이백만 원이 있으셔야 되고, 백삼 타입을 쓰면 사백만 원인가 이렇게 있어야 돼요. 뒤에 나오는데 그렇게 있어야 돼서 입주자 고정 공고 기준으로 그 판단을 하는 거고요. 지금 모델하우스 그랜드 오픈은 지금 뭐 이번 주 금요일 구일날 이렇게 진행되고, 이때부터 모델하우스 쭉 오픈해서 홍보를 할 거고요. 십오일날 특별 공급이 진행되고, 십육일 일 순위, 그 다음에 월요일날은 십구일 이 순위. 네, 계속해서 공급 안내와 모집 공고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아까 말씀드린 세 가지 타입입니다. 팔십사 에이, 팔십사 비, 백삼 이렇게 타입이 되어 있고요. 지금 팔십사 에이가 가장 많은 팔백십구 세대, 팔십사 비가 백육십이 세대, 백삼이 백칠십일 세대에서 천백오십이 세대로 되어 있고요. 어, 이제 뭐 특별, 특별 공급이 있고 일반 공급이 있어요. 그래서 거의 반반 오십 대 오십 정도로 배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오십 대 오십으로 배정을 하는 것 같고요. 금액을 가장 중요한 거죠. 금액을 봐드릴게요. 금액은 얼마 정도 예상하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제 예상보다는 뭐 조금 더 싸게 나왔던 것 같아요. <laughs> 조금요. 예, 그래서 위치가 뭐 아무래도 그 전에 좀 최근에 했던 화양신도시나 이런 데보다는 좋다고 생각해서 조금 더 많이 비쌀 줄 알았는데 뭐 조금 비싸긴 한데 <clears throat> 그렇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팔십사 에이 타입 같은 경우 기준층 오 층부터입니다. 오 층. 일, 이, 삼, 사 층은요 가격이 조금 저렴해요. 그리고 오 층부터 기준층에서 사실 기준층 해갖고 오 층 되는 게 제일 억울하죠. 같은 돈 주고 이제 로얄층보다 똑같은 기준으로 하는데 오 층이 되니까. 그래서 기준층 했을 때 사억 칠천팔백만 원입니다. 그리고 팔십사 비 타입 같은 경우도 똑같습니다. 기준층을 했을 때 사억 칠천팔백만 원. 그래서 지금 타워형이 둘 다 아니다 보니까 판상형이고 구조가 비슷하다 보니까 가격은 똑같이 책정이 됐고요. 백삼 타입 같은 경우는 오억 칠천육백만 원 기준층 기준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또 보셔야 될 게 여기에 플러스 되는 게 있죠. 플러스 되는 게 물론 이제 옵션도 플러스 되지만 옵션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거니까 큰 상관은 없는데 발코니도 옵션이긴 하지만 사실 발코니 옵션, 어, 확, 확장을 안 하는 분은 없으니까 팔십사 에이 천오백, 아니, 천구백오십만 원, 팔십사 비 천구백구십만 원, 백삼은 이천삼백만 원 이렇게 진행이 될 거고요. 요새 뭐 약간 이렇게 분양가를 되게 낮춰놓고 그 다음에 확장비를 많이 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좀 비싸요. 이것도 여기도 좀 비싸긴 한데 막 최근에 막 삼천만 원씩 하는 데도 있기 때문에 그렇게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하여튼 뭐 발코니 확장까지 합쳐서 보시면 한 오억 정도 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억 정도 선으로요. 옵션 부분은 뒤에 모집 공고 보면서 잠깐 설명을 드릴게요. 모집 공고고요. 여기서 지금 모집 공고로 가서 보시면 되고요. 그러니까 모집 공고를 다운받으시는 거는 청약홈에 가서 다운받으셔도 되고 홈페이지에서 모집 공고 축약본 이렇게 다운받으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축약본 나오는 거고요. 네, 그리고 청약 안내입니다. 지금 청약 신청 전에 진행 절차인데요. 뭐 이렇게 공동인증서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공동인증서가 필요하고요. 보셔갖고 이제 하시는 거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 들어가셔야 됩니다. 청약홈. 지금 네이버 들어가서 청약홈 치시면 바로 나오고요. 그쪽에 들어가셔갖고 제가 한번 보여드릴 텐데 여기 보시면요. 청약홈이라고 치시면 네이버에 들어 청약홈 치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셔갖고요. 어떻게 보시냐면요. 여기 청약 일정 및 통계가 있어요. 여기, 여기 쪽에 가시면요. 청약 캘린더라고 있습니다. 캘린더를 클릭을 하시면요. 지금 이제 십오일 날, 오늘 분양 모집 공고는 오늘이지만 분양하는 날짜거든요. 여기에 있어요. 십오일 날이요.
보시면 이쪽으로 들어가셔갖고 나중에 그 청약하실 때는 십오일날 가셔서 여기 쪽으로 가서 청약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다시 청약 신청으로 들어와서요. 말씀드리면요. 인증서 발급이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청약 전에 좀 먼저 준비해 주시고요. 공동인증서나 뭐 국민등록증 다 괜찮습니다. 그래서 청약은 다 이제 특별공급도 그렇고 그 일반 공급도 그렇고 인터넷으로 청약을 하고요. 아까 말씀드린 청약 공부를 가셔갖고 시키는 대로 하면 되고요. 요게 조금 뭐 다르긴 한데 하시면서 모르는 점 있으면 뭐 저희한테 연락 주세요. 저희가 한번 해보면 같이 한번 해드리면 되는 거니까요. 그리고 만약에 좀 불안하시다 그러면 청약홈 가시면 연습하는 것도 있어요. 미리 그 인증서 받으셔갖고 연습할 수도 있으니까요. 연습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기 평택의 그 반도체밸리, 이쪽 반도체밸리는 지제 가재지구입니다. 가재지구 좀 간단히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옵션 설명드리고 오늘 마, 방송을 마무리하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아까 입지 설명 같은 설명을 드렸는데요. 이번에 분양하는 게 이제 이 블록 제일풍경채고요. 여기 일 블록, 삼 블록입니다. 그래서 지금 일 블록이 더 커갖고 더 많이 될 것 같고 일 블록, 삼 블록 다, 일, 이, 삼 블록 다 제일풍경채가 분양을 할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쪽에 준주거용지, 준주거용지 이렇게 있어갖고 아파트 주변으로는 상가들이 쭉 배치가 될 거고요. 이쪽에도 준주거용지도 상은 있고, 이 노란 것들은 단독주택용지라서 일 층에 상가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삼, 사 층으로 이렇게 주택들이 있는 경우 있고 그냥 다 주택으로 있는 경우 이렇게 돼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초등학교 부지가 있더라고요. 여기 유치원 부지도 있고요. 그래서 초등학교 부지는 아마 일, 이, 삼 블록이 다 입주를 하게 되면 초등학교가 하나 생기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통 초등학교가 오천 세대 정도가 들어오면 이제 설립 요건이 되거든요. 여기 보시면 전체가 지금 수용 인구가 여기 가재지구가 사천팔백구십팔 세대니까 어느 정도 그 조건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지적으로 보시면 아까 뭐 크게 설명드렸지만 요 길을 따라가면 여기가 이제 삼성 반도체고 이쪽, 이쪽으로가 이제 고덕신도시고요. 여기 보시면 가재 이 지구 도시개발 사업이 진행이 되고 있어요. 추진 중입니다. 아직 뭐 진행된 건 없지만. 그래서 이렇게 가재 이 지구가 되고 나면 여기 이렇게 길 건너 길 하나 두고 붙어 있는 게 그 크게 브레인시티입니다. 브레인시티 이제 이번 달에 또 분양을 하죠. 대광 로제비앙 모아엘가. 그래서 요 가재지구랑 붙어 있는 부분이 요쪽이 그 브레인시티의 상업용지예요. 상업용지. 그래서 이 가재지구에 사시면요, 고덕으로 이동도 편해서 그쪽에 상권을 이용할 수도 있고, 나중에 되면 이쪽 브레인시티에서 상업용지라든가 이쪽에 지원설용지 이런 상권들도 이용하시기 편한 뭐 중간 정도의 위치에 아주 좋은 위치로 생각이 됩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제 모집 공고에서 옵션 좀 설명을 드리고 방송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옵션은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뭐 다른 거는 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고요. 일단은 요즘은 이제 임대를 하건 뭘 하건에 에어컨은 꼭 필요한 것 같아요. 대세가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십사 에이비 타입은 네 개 소해 갖고 지금 육백오십만 원 정도 이렇게 돼 있고요. 백삼 타입은 오 개, 다섯 개 들어가는 거죠. 거실 안방 이렇게 뭐 해갖고 들어가서 칠백구십만 원 정도 되는 거고, 나머지 것들은 뭐 냉장고, 렌지 후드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있고, 현관 중문 있고요.
이런 수납 하는 이런 여러 가지들도 있습니다. 나머지 부분은 다 이제 뭐 개인의 호불호에 따라서 하면 되는 것 같고요. 에어컨은 가능하면 꼭 하시길 바라고, 만약에 이때 안 하셔도 나중에 입주할 때 하실 수가 있으니까 뭐 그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대신 에어컨은 가능하면 꼭 추천을 드리는 방안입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 방송을 좀 마치겠고요. 좀 방송이 길어졌습니다. 뭐 내용이 좀 <laughs> 설명드릴 게 많아갖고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청약하실 의사가 있으시거나 내가 청약해야 되나 안 해야 되나 이런 뭐 궁금한 분이 있으신 분은 저희 밑에 블루칩 부동산 이제 여기 전화번호 나가니까요. 전화 주시면 제가 좀 상담을 해드릴게요. 여기 기-, 좋은 점은 아까 설명을 안 드렸지만 육 개월 후에 전매가 가능합니다. 지금 유월 달에 분양되는 브레인시티 아파트 같은 경우도 분양가 상한제 지역이기 때문에 삼 년이에요. 여기다 가격도 좀 더 비싸고요. 그래서 단기 투자라든가 이런 거에 그래서는 여기가 좀 적합한 부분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뭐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신 분은 저한테 전화 주시고요. 요 유튜브 상을 저희 블로그에도 연동시켜 놓을 거니까요. 거기에 정보 기입하는 란이 있을 겁니다. 뭐 거기다가 그 개인의 정보를 주시면요, 제가 전화를 드려서 또 상담이 가능하니까요.